안녕하십니까? 8월 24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코로나19 확진자가 총 396만 7,048명으로 늘어났으며 이 중 사망 12만 5,342명, 완치 352만 2,048명으로 집계되어 3.2%의 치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코로나19 1일 확진자 수는 15,000명대 수준에서 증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이 지난달 정점을 찍고 서서히 감소하는 중이라고 공식 발표했지만 감염학자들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는 매우 높은 사망률, 증감이 반복되는 신규 확진자 추이, 발리와 기타 지역의 지속적인 신규 확진자 증가 등에 비추어 아직은 안심할 단계는 아니라고 분석했습니다. 정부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정점을 지났다고 주장하며 신규 확진자 발생이 18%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자바와 발리 이외 지역에서 신규 확진자가 증가하는 지역도 분명 있으나 예전처럼 급속히 치솟는 것이 아니므로 전반적으로는 실제 신규 확진자 발생이 감소세에 접어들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 감염학자협회는 자바 이외 지역에서 감염 확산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전국적 감소세를 장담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더욱이 신규 확진자가 정말 감염 확산이 통제되어 줄어들기 시작했는지 아니면 단순히 신규 확진자들을 걸러내지 못했기 때문인지 알 수 없는 일이라고 주장하며 자카르타에서 신규 확진자가 줄어드는 것은 그만큼 많은 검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인데 다른 지역은 검사 자체가 충분치 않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8월 18일부터 20일까지 3일 연속 세계에서 가장 많은 코로나19 사망자를 기록하였습니다. 사망자 수는 8월 20일에 1,348명, 8월 19일에 1,492명, 8월 18일에도 1,128명이 발생하면서 시간당 55명이 사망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특히 8월 초부터 인도네시아는 매일 하루 1,000명 이상의 코로나 사망자를 내고 있으며 지금까지 인도네시아의 코로나 사망자 수는 12만 명을 넘어섰고 이 또한 확실한 숫자가 아니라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이에 대해 방역당국은 지방정부가 의도적으로 지난 몇 개월간 누락된 사망자 숫자를 뒤늦게 합산해 보고했기 때문에 사망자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난 것이며 현재 문제점을 파악한 후 수정 중이기 때문에 향후 정확한 정보 처리와 정보 투명성을 약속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방역 전문가들은 정부가 검사와 백신 접종을 지금보다 크게 늘리지 못한다면 어떤 단계의 사회활동 제한 조치를 시행하더라도 별반 의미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확진자들을 자가격리하도록 방치하지 말고 반드시 정부가 마련한 격리시설에서 수용 치료해야 사망률도 줄어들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전 세계 코로나 바이러스 재확산의 주범으로 꼽히는 델타 변이에 이어 최근 각국이 람다 변이 전파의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델타 변이와 전파 양상이 비슷해 람다 변이가 제2의 델타 변이가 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변이 바이러스는 지난해 8월 페루에서 처음 보고된 후 최근 30개국으로 퍼지며 전 세계로 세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람다 변이는 세계보건기구가 지정한 관심 변이 4종 중 하나로 아직 델타 변이와 동급인 우려 변이는 아닙니다. 하지만 최근 미주 지역을 넘어 인도, 일본, 필리핀 등 아시아권에서도 람다 변이 확진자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람다 변이의 특성에 대해 알려진 것은 많지 않습니다. 일본 교토대 연구진은 람다 변이의 염기서열을 분석한 결과 스파이크 단백질에 발생한 돌연 변이로 인해 전염성이 더 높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진은 또 람다 변이에서 중화항체에 저항하는 돌연 변이도 확인됐다며 람다 변이가 면역 회피를 더 잘 일으킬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람다 변이가 기존 바이러스보다 전파력이 몇 배 더 강한지 치명률이 어느 정도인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미국 미시간대 감염병 학부장은 지금까지 확인된 것은 기존의 코로나19 바이러스보다 전염성이 더 높을 수 있다는 정도라며 람다 변이가 얼마나 전염력이 큰지, 백신이 얼마나 작동할지는 아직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재정통합 계획에 따라 2022년에 경제성장 가속화를 통해 GDP 성장률이 5에서 5.5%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2021년에 국가 예산안에 정리되었던 경기회복 예측을 1년 연기한 2022년에야 인도네시아 경제가 코로나19 대유행 전 상태로 돌아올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국민협의회에서 가진 국정연설에서 이러한 성장률 전망은 구조개혁의 결과로 투자와 수출의 성장에 힘입어 상당히 강력한 회복 전망을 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2022년 거시경제 지표를 코로나 대유행 전 수준으로 되돌아갈 것으로 긍정적으로 예상하고 있는 반면 경제학자들은 성장률이 하락할 위험이 여전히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인도네시아 정부를 비판하는 벽화들이 각 지역에서 등장했으나 당국에 의해 지워져 표현의 자유와 예술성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땅그랑에는 조코위 대통령 얼굴에 404나 파운드라는 문구가 적힌 벽화가 등장했고 도로 옆벽에 신이여, 배가 고파요와 다른 위치에는 진정한 역병은 굶주림이다라는 낙서가 등장하였으며 동부자바 파수루안군에는 고양이 두 마리의 모습과 함께 병든 나라에서 억지로 건강하기라는 문구 등 다양한 정부 비판 벽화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당국은 조롱과 풍자 방식의 국가모독으로 공공질서를 해할 수 있고 정부를 존중하는 비판이 아니기 때문에 해당 벽화들을 지웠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궁은 정부 비판은 문명화되고 예절이 있어야 한다며 민주적인 방법으로 표현되는 비판은 괜찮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활동가와 비평가들은 정부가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비판자들을 정부의 입맛에 맞게 교육시키려는 것이라며 최근 정부의 조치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국제앰네스티 인도네시아는 벽화가 국제인권법과 인도네시아 자체법에 의해 보호되는 일종의 표현의 자유라며 특히 조코위 대통령은 정부에 대한 비판이 민주주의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언급하면서 현장의 법 집행관이 이를 이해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비판하였습니다. 이어 관련자들이 범죄로 기소되지는 않았지만 평화롭게 자신의 의견을 표명한 것에 대해 공개적으로 사과하도록 강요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권력자들에 대한 정직한 비판을 전달하지 못하게 하는 오싹한 효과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인도네시아 국가인권위원은 해당 벽화들이 부족, 종교, 인종 등에 대한 거짓이나 증오심을 표현하지 않았기 때문에 벽화를 삭제한 것은 정부의 과도한 대응이며 벽화 단속을 당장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의 각 언론사들은 해당 문제에 대해서 심도 있게 다루며 정부의 단속에 대해 우려와 비판을 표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사상 최저 수준인 연율 3.50%로 동결했습니다. 이는 국내 경제에 대한 지원을 유지하며 금융시장 안정을 확보해 코로나로 타격을 받은 경제를 뒷받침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물력 환매 조건 부채권 금리를 유지하기로 결정하였으며 예금금리와 대출금리도 각각 2.75%와 4.25%로 그대로 두기로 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2021년 경제성장률 예측을 3.7에서 4.5%로 잡고 있는 가운데 중앙은행 총재는 기준금리 동결이 낮은 인플레 속에서 환율과 금융 시스템을 유지하고 경제가 코로나 사태 영향을 벗어나 회복하는 데 필요하다며 당분간 느슨하고 탄력성이 있는 금융정책을 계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중앙은행은 2020년 이래 경기 회복을 지원하고자 기준금리를 총 1.50% 내렸으며 이를 통해 500억 달러가 넘는 유동성을 금융 시스템에 공급하고 융자 규제도 대폭 완화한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중 갈등이 거세지는 상황에서 글로벌 공급망이 아세안 쪽으로 구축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따라 아세안 시장이 우리 기업의 주요 전초기지가 된 만큼 한 인도네시아 포괄적 경제동반자 협정의 조속한 비준 등 국회와 정부가 나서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가 발표한 글로벌 공급망의 아세안 시프트 보고서에 따르면 2018년 미중 무역전쟁에 따라 중국 내 외국인 투자의 이탈, 코로나19 이후 발생한 중국 내 생산기지 셧다운 영향 등으로 글로벌 공급망의 아세안 시프트 현상이 심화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16에서 2020년까지 5년간 전 세계의 아세안 직접 투자는 지난 5년 대비 30.4% 증가한 7,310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같은 기간 늘어난 중국 직접 투자보다 웃도는 금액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해당 기간 동안 아세안 직접 투자 증가율이 가장 가파르게 상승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2016에서 2020년까지 5년간 아세안 직접 투자 증가율은 지난 5년 대비 한국이 74.2%로 가장 높았으며 이어서 중국, 대만, 일본 순으로 높았습니다.
전경련은 2016년 이후 아세안 직접 투자가 대폭 늘면서 아세안의 중간재교역 위상은 중국과 거의 같은 수준이 됐다며 아세안이 우리 기업의 주요 진출 지역으로 부상한 만큼 정부와 국회가 우리 기업의 비즈니스 기회 확대를 적극 지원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김복만 전경련 국제협력실장은 4월 국회에 제출한 한 인도네시아 포괄적 경제동반자 협정, 2월 협상 타결한 한 캄보디아 자유무역협정에 대한 조속한 비준과 발효가 필요하다면서 인도네시아, 베트남 등 주요 투자국에 대한 한국 기업의 비즈니스 기회 확대를 위해 적극 지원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국제협력단이 주최하고 신한은행이 후원하며 사단법인 더브릿지가 주관하는 인도네시아 및 라오스의 사회문제 해결 해커톤 이노캠프가 이달 27일부터 29일까지 3일간 진행됩니다. 이노캠프는 국내외 청년들이 개발도상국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와 관련된 이슈를 발굴하고 현지 멘토와 비즈니스 솔루션을 도출하는 개발협력 해커톤으로 국내외 청년들의 글로벌 사회 혁신 역량을 강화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올해는 만 18에서 39세 국내외 청년과 인도네시아 및 라오스 국적의 현지 멘토가 한 팀이 돼 현지 사회 문제와 솔루션을 함께 찾게 됩니다. 현지 멘토는 한국국제협력단의 지원을 통해 국내 학위 연수를 받는 개발도상국의 공무원 등으로 구성된 현지 전문가로서 현지인으로서의 경험과 네트워크를 활용해 현지에 적합하고 지속가능한 솔루션 도출을 지원합니다. 팀 발표를 통해 선발된 3개 팀은 상금과 함께 coworking space 입주 및 더 브릿지 플랫폼에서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더 브릿지 담당자는 이노캠프를 통해 국내외 청년들이 개발도상국에 대한 이해와 사회 문제 해결 역량을 강화하고 수평적 협력을 실천하여 글로벌 사회혁신가로 성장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아를 노리고 멸종위기종인 수마트라 코끼리의 머리를 자른 일당이 체포됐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지난달 인도네시아 아체주의 한 마을에서 머리가 없는 코끼리 사체가 발견됐는데요. 북부 수마트라 아체주 경찰은 한 달간의 수사 끝에 용의자 5명을 체포했고 나머지 1명을 쫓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조사 결과 해당 코끼리는 12살 정도의 수컷으로 독살되었으며 상아를 노리고 머리를 잘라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마트라 코끼리는 수마트라 섬에 분포하는 몸집이 작은 코끼리로 삼림 벌채로 서식지가 줄면서 개체수가 급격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세계자연기금은 수마트라 코끼리를 30년 안에 멸종될 위기에 처한 동물로 꼽았으며 현재 야생에 2,000마리 안팎만 남아있고 해당 지역에는 500마리 정도가 서식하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담당 경찰은 용의자 가운데 한 명이 코끼리를 독살한 뒤 머리를 베었고 공범들이 상아를 팔아넘기려 했다며 코끼리 살해가 유죄로 인정될 경우 최대 징역 10년형을 선고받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올해 12회를 맞이한 인도네시아 이야기 문학상 공모전이 원고 접수 마감일을 9월 15일로 연장하였습니다. 인도네시아 이야기 문학상은 한인이문화연구원이 주최하는 인도네시아 한인사회에서 가장 유서 깊은 문학상으로 역량 있는 작가를 발굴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공모 부문은 소설, 수필, 시, 동화로 한인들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보다 자세한 사안은 한인이문화연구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